오늘 콘텐츠에서는 저의 구독자분의 좋은 소식과 함께 하겠습니다. 펀딩한 지 이틀도 지나지 않아 사백구십 퍼센트의 펀딩 실적을 보이고 있는 감정분류사전이라는 천여 페이지 이천이백오십 항목의 감정에 관한 사전입니다. 이 내용은 광고도 아니고 협찬도 아닌 순수한 구독자님의 작업을 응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설명란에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 관심 있으신 분은 펀딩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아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훨씬 유익한 시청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인공지능아재 블로그에는 여러가지 자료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이웃 신청해주시고 단톡방에서 자세한 안내도 해드리고 있으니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매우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왔습니다. 어제 열린 구글 아이오에서 발표된 디자이너와 개발자에게 혁신을 가져다줄 놀라운 AI 모델과 도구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구글의 프로젝트 이매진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텍스트 prompt만으로 고품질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AI를 사용합니다. 만약 사실적인 이미지를 원한다면 그렇게 할 수 있고 만화 스타일의 이미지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구글이 이 인공지능을 책임감 있고 신뢰할 수 있는 방식으로 운영할 것이라고 약속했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것은 구글 테일와인드입니다. 이 도구는 아직 실험 단계이지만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복잡한 문서나 연구 논문을 요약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유엑스 디자이너로서 이 도구가 시장 조사나 사용자 리뷰, 분석과 같은 작업을 빠르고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게 도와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듀엣 에이아이입니다. 이 도구는 구글 앱과 연동하여 업무 관련 콘텐츠를 작성하고 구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메일 작성부터 회의 녹취까지 듀엣은 여러분의 업무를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글은 캔버, midjourney와 같은 다양한 디자인 툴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 이러한 기능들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구글 클라우드를 통해 이러한 인공지능 기능을 더 쉽게 접근하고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구글 아이오에서 발표된 놀라운 AI 모델과 도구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기술들이 어떻게 우리의 창의력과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